매서운 한파가 계속되면서 어려운 이웃들의 겨울나기는 더욱더 힘들어지고 있는데요. 작은 나눔이라도 몸소 실천하는 후원자들의 따뜻한 손길이 이들의 시린 몸을 녹여주고 있습니다. 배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탄을 가득 실은 트럭이 한 가정집 앞에 멈춰섭니다. 봉사자들의 분주한 손길 속에 홀로 사는 할아버지의 집에는 차곡차곡 연탄 이백 장이 쌓입니다. 어려운 이웃이 추운 겨울을 따뜻이 나게끔 도움을 주는 연탄은행의 나눔 현장입니다. 연탄을 받은 할아버지는 고마움에 말을 잇지 못합니다.
따뜻하게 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한 교회가 여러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운영하는 연탄은행은 올겨울 강릉 지역 오백여 가구에 이백 장씩 모두 십만 장의 연탄을 나누어줄 계획입니다. 강릉시 노암동의 연탄은행 창고는 어려운 이웃들이 쌀과 연탄을 필요한 만큼 가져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제 도와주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뭐 방도 찬데 연탄 중에 뜨뜻한 방에 자고 항상 고맙지 뭐.
연탄은행은 더 많은 사람들이 나눔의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물품을 기증받아 활용합니다. 이렇게 모아진 물품의 판매 수익금으로는 다시 연탄을 구입해 어려운 이웃에게 나눠주게 됩니다. 기증품들을 천 원이나 이천 원에 판매해 다시 연탄 구입에 보태는 겁니다.
후원의 손길이 부족해서 필요하신 분들에게 넉넉한 연탄을 드리지 못하는 때가 가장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께서 이웃을 위하여 따뜻한 연탄을 많이 나눠주셔서.
매서운 한파가 계속되는 요즘, 나보다 더 춥고 어려운 이웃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배연환입니다.